안녕하세요. 1월 2일 토요일 아침 건강한 5분 시간입니다. 대망의 2021년도가 밝았습니다. 올 한해도 날마다 주시는 말씀으로 하루하루를 승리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 한해 바라고 소원하는 모든 일들이요, 특별히 주님 안에서 다 또 이루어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한 해를 또 말씀 붙들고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제 1월 달에 누가복음을 함께 묵상할 텐데요. 누가복음 1장 26절부터 56절 말씀 봅니다. 그리고 그 중에 37절, 38절, 그리고 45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 읽은 누가복음 1장의 말씀은, 1장 뒷부분의 말씀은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현몽하여서 그에게 수태고지, 즉 메시아를 탄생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아 탄생 소식을 전해주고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당연히 처녀였던 마리아는, 남자를 알지 못했던 마리아는 당황할 수밖에 없고요. 천사는 그의 친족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아서 출산할 수 없게 되었는데 그가 벌써 임신한 지 6개월 되지 않았는가, 이것을 예로 들면서 오늘 이걸 읽었던 37절의 말씀처럼 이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다. 하나님의 말씀은 불가능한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한 것이죠. 자, 그러자 마리아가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즉시 그 친족 엘리사벳에게 찾아갔고요. 성령으로 잉태한 마리아를 본 엘리사벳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마리아를 축복하면서 오늘 읽었던 45절 말씀처럼 이렇게 고백했어요. 주께서 하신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는 복이 있다. 마리아를 축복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 구절을 읽었습니다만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다. 말씀대로 내가 믿겠습니다. 말씀대로 믿겠다고 고백한 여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세 구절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2021년도는 어떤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꼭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겠다고 믿는 자에게 복이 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를 축복하였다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라고 믿고 고백할 때에 우리의 삶이 그 어느 때보다 복되고 참 귀하고 정말 아름답고 행복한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대로 믿고요. 그 말씀이 하나하나 매일매일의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올 한 해도 마음껏 마음껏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